사장님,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아, 이런 갑네.
네, 이거 열처리 찾아온 거고요.
영상 찍어도 되겠습니까?
아, 괜찮습니다.
<laughs> 아, 요건네.
네, 요게 100개고요.
아, 예.
요게 세화에서 나오는 그 소재 성적서라요.
예. 소재 성적서.
예. 이제 방산 제품 할 때는 이게 전부 다 들어가 있는 이제 아니면은 이제 문제가 생기거든요.
아, 예. 아,
예, 요거는 이제 세화에서 나오는 이제 요 소재를 가지고 열처리를 해가지고 이렇게 들어오는 거야.
예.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방산 제품에 들어가는 성적표가 들어가야 이게 승인이 난다.
예. 승인이 납니다. 예.
이런 뜻이지.
예. 문제가 되면 안 되니까.
아, 아,
지금 이게 열처리 해가지고 경도 20으로 맞춰.
예. 이게 소재입니다, 소재. 이거 가지고 그러면 요크 그 가닥을 만드는 거네요.
예, 요거 가지고 이제 요 가지고.
예. 지금 깎아낸 거예요?
아니야, 요거는 이제 샘플 있는 거 가지고 뭐 했는데, 요거는 근데 조금 그거 게, 요 파이프 재질이에요.
아, 원래 샘플 있는 거. 예.
여기 보시면은, 그 파이프는 이렇게 용접 자국이 있습니다.
예. 예. 아.
예, 이게 파이프 소재는, 이게 그러니까는 이제 원가 아끼려고 파이프 소재를 가지고 했는데, 이제 보통 우리 가공할 때는 이렇게 파이프 소재를 이렇게 써도 되냐 물어보고 하거나, 아니면 원래 파이프가 아니면 그렇게 안 하거든요.
아. 예. 아. 그럼 뭐, 예.
원래 통으로, 우리는 지금 보면은 이쪽에 준비하고 있는 게, 요런 봉제를 가지고 저거를 이제 다 깎는 겁니다.
예. 아, 아예 병이네, 그냥.
예. 요거를 이제 요걸 깎아갖고, 다 깎아갖고 이렇게 만들 거고.
아, 요거를 만드는 거네. 아, 요래 만들어야 자동차에 납품을 또 할 수 있는 거네.
예. 문제가 없죠. 예.
그죠? 문제가 없다.
예, 문제가 없죠. 뭐 큰 문제는 없을 수도 있는데, 일단 원가 절감하려고 이렇게 한 거라고 밖에 볼 수가 없어요.
네네네. 아, 원가 절감에 이렇게 해서, 예.
예. 우리 이거 가지고 이제 요걸 다 깎아내야 되니까 시간도 많이 걸리고 하는데,
아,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예. 아, 그거 고정하는 거.
가운데 잡아줄 거.
아, 이것도 그 파이프 쓰는 게 아니고, 아예 통으로 또 쓰네.
아, 요거는 이제, 예, 아세탈이라고 통으로 이제 이렇게 깎아야 됩니다.
아, 아, 아예 진짜 그냥 뭐 수작업으로 제작하는 거네, 그죠?
예, 처음부터 끝까지 이제 그래 지금 세팅하고 있는 거고, 예, 안에 이제 들어가고 이제 세팅, 공구 세팅하고 프로그래밍 해가지고 이제 그렇게 하는 거고.
아, 아, 그 안에 들어갈 거. 아, 예.
여기 보시면은 자국이 홈이 있는 게 이게 만져보시면은 안에 동그랗게 된 게 아니라 딱 이게,
홈이 이렇게 나 있네. 홈이 있네. 아, 근데 결국 여기 용접됐다는 뜻이네.
예.
그죠?
그래 보면 여기 뭐 이제 문제가 될 수도 있고 이제.
혹시나 문제가 될 수 있으니까. 아니, 그런 로스까지 다 줄인다는 얘기네.
예. 그러니까 요거는 아예 이제 통으로 나오니까, 예, 이거는 이제 그래서 이렇게 해야지 깎아야지 정상이고, 이거 파이프는 그냥 잘라가지고 그냥 안 하고 그냥 그것만 해.
통이니까 깨질 일도 없네. 아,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대로 그러네.
몰랐는데 치수를 재려고 보니까 이렇더라.
아, <laughs> 그런 또 비하인드가 있네.
<laughs>
어휴, 조심하소. 자빠지면 산지 처리 안 해준다. <laughs>
그리고 이제 공구집에 갈게.
예. 예. 예.
공구집 사장님이 여기 와이어 커팅을 했다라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예.
그래서 이렇게 테이퍼가 돼 있다고.
아, 이게 이 자체가 와이어 커팅을 했단 말이네.
예, 예.
그러면, 아, 이거 들을 거라고 예상을 한다.
그럴 거라고 이제 예상을 하시더라고요. 딱 꼽으니까 관통이 안 되고, 순정품은 관통이 되지 않습니까?
예. 예.
근데 이거는 관통이 안 되고 딱 찡기거든요. 걸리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나중에 이제 공구집에 넘어가 보시면은 거기 왜 이제 그게 관통이 되는 건지 기계를 보시면 압니다.
아, 예, 예. 아, 참고를 해야 되겠네요.
예. 이거는 이제 공구를 제작을 안 하니까 시간도 빨리 되고, 요거는 하나씩도 해주거든요.
예, 예.
비용이 조금 뭐 10,000원, 몇만 원 더 주더라도 하나씩 해주니까 이제 한 개 뭐 10개 이렇게 하는데, 예.
아, 말아 들더라도, 아, 제가 가서 한번 어떻게 만들었는지 한번 보고, 그 부분을 정확하게 한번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그렇게 돼야지 이게 정상적으로. 요거는 공구는 경기도 쪽에 제품을 두 가지를 다 올려가지고 스캔해가지고 정확하게 이제 공구를 제작해 왔습니다.
예. 예.
한 달 걸렸습니다.
아, 한 달.
예.
좀 오래 걸리고 오래 걸렸다. 아, 이거 기다린다고 지금, 우리 지금 기다리는 분들이 너무 많이 있는데.
저도 어쩔 수가 없어요.
<laughs> 예.
요즘은 옛날에 열처리 하면은 하루 만에 나오고 이틀 만에 나왔거든요.
예.
경기가 안 좋아가지고 이게 열처리 차지가 차야 되거든요.
하겠네.
열처리 로가 안 차면은 열처리 진행을 안 합니다.
그렇죠. 그래. 그러니까 그 안에 가득 차야 열처리가 진행되는데, 경기가 안 좋으니까 그런 물건들이 많이 없다는 뜻 아닙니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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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일이 없어갖고 지금 전부 그런 상황이.
참. 그러면 이걸 깎을 때는 어떤 기구로 깎습니까?
아까 전에 보신 여기에서 이제 CNC를 1, 2차를 이렇게 하고, 요쪽 깎고, 요쪽 깎고, 그 다음에 이제 MCT라고 하는 데서 요 모양을 내면서 이제 깎아야 되고, 예.
예. 예. 예. 예. 예. 예. 예. 예.
그렇게 하고 나서 그 다음에 브로치 집에 가서 내리거든요.
요거 마지막에.
예.
그러면 여기에 요걸
상대품을 주시는 게 훨씬 좋죠.
너트 드렸어요, 제가?
상대품, 예. 아니, 안 받았어요.
아, 가져올 걸.
예.
아, 그러면은 한 번 더 와야 되네. 아, 올 때 그 택배 그 아저씨하고 싸우는 바람에, 아, 씨. 가져올게요.
예.
그러고,
요거는 또, 아니면은 제가
그럼 이거 깎으면은 색깔이 어떤 색깔이 나옵니까, 이거는?
색깔을 요렇게 반짝거리게 나옵니다.
아니, 이렇게 반짝거리게?
예.
아, 깎으면. 이거는
요거는 또 이제 후처리를 한 겁니다.
어떤 노출을 했죠, 이거는?
요게 이제 피막이나 코팅 같은 걸 합니다.
그러니까 그 다음 제품이 까만색으로 나왔더라고.
예, 까만색,
아, 후처리를.
까만색보다 좀 더 두껍게 올라가는 게 있어요.
아,
경질 처리하는 게 있어요.
아.
요거보다 짙은 회색으로 나옵니다.
아예 검은색이던데, 그러니까.
예.
내가 그것도 같이 들고 올래 했거든.
그게 안 좋은 겁니다.
아, 그래요.
까만색은 싼 거고, 그냥 까만색 되는 거는 그냥 이제 살짝 껍데기만 거고, 원래 자동차 쪽에 들어가는 거는 요게 맞습니다.
예, 예, 예. 아,
요게 훨씬 두껍고, 두께가 있거든요.
아, 예, 예, 예.
코팅 두께가 있거든요. 두껍고 그게 좀 더 단단해집니다.
음, 음.
경질이 있고 연질이 있는데 경질이 단단하고 오래 갑니다.
경질이 따더라고 그러면 요걸 해야 되겠네.
예. 예, 경질로 할 겁니다.
자, 안녕하세요. KT모터스입니다.
요거는 이제 요즘 조선 엔진 배에 들어가는 것들 작업하고 있습니다.
조선?
예, 배 엔진, LNG 엔진에, 예, 예, 이렇게 들어가는 걸 작업하고 있습니다.
아, 배 엔진에, LNG 엔진에 들어간다고, 예. 와, 이런 광고보다 훨씬 더 어렵겠네.
예, 요거는 5축 작업하는 거, X, Y, Z, C축, B축 해갖고 총 5개가 동시에 가공을 할 수 있다 해서 5축 동시 가공기기입니다.
아, C, B, B축. 와,
저희 집은 3축 장비, 4축 장비, 5축 장비가 있고 CNC는 2축이고요.
오, 와, 아,
그렇게 이제 처음부터 끝까지 다 만들 수 있는.
그럼 예를 들어서 이게
와.
예.
5축 장비가 아니고 3축 장비만 있다면 그러면 공정 두 번 해야
예. 예, 공정을 두 번, 세 번 나누는데 공정 간에 오차가 생깁니다.
그러니까 그 오차가 지금 가장 문제.
예.
그래서 오차 한 방에 깎아야 되는
예, 그거를, 예, 이제 그게 방산이나 이제 미사일 쪽이나 그쪽에는 이제 그 오차를 맞추기 위해서 이 5축 기계가 한 방에 해야만 됩니다.
한 방에 해결해.
거예요. 공차 오차가 생기니까.
그러니까 그 대표적인 예가 요게 지금 그 K2 탱크에 들어가는 지금 폴란드 수출하는 거 하고 있는 거예요.
네. 와.
이게 까다로운 게 요면하고 요면 수평도 하고 요거 4개 구멍이 정확하게 맞아야 됩니다.
예.
이 거리값하고, 예, 샤프트 꼽으면 이게 이제 여기 5축에서 깎아야지 치수가 잘 나올 수 있는 거고, 뗐다가 붙이면은 힘들어집니다.
아, 이 샤프트를 꼽으면, 맞아요. 아, 이게 그럼 못 죽을 깎는 거는데. 아, 어,
요렇게 한번 깎고 얘가 이렇게 뺑 돌아가지고 뚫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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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되지 않습니까?
예, 어, 예, 예.
그래서 이제 5축이 4축에서는 힘들고 5축이 들어가요.
우리 그 자동차로 따지면 터보 장치의 터보차지의 임펠라.
예. 터보차저 임펠러를 깎을 수 있는
그거를 이제 5축으로 깎거든요.
이걸 지금 해야 되는 거고,
이 사장이 방산업체에 제품을 납품하는 거라서, 아, 그래.
해야 되는 거고, 그 우리 이제 이렇게 방산에 하고 있는 이제 도면 로템 거, 큰 요런 게 보시면 이제 공차가 요렇게 붙습니다.
이거는 또 오픈하면 <laughs> 안 됩니다. 아,
수직도 공차 이런 식으로. 하여튼 간에 동시에 뭔가를 해야 되는 거는,
그러니까 축 5개를 동시에 한다.
예. 그러니까 이쪽에 한번 보시겠어요? 여기 움직이는 게 X가 요렇게 움직이는 거고요. X가 요 위에가 이렇게 움직이는 거고요. 이게 Y축이 이렇게 움직이는 거고요. 그 다음에 Z가 이렇게 움직이면은 이제 C축 이게 뺑글뺑글 돌아갑니다. 이렇게.
이렇게.
예.
아, 아이고.
그리고 B축이 이제 이게 기울어지는 겁니다. 그렇게 해서 5축이 되는 겁니다.
와.
아, 이걸 한꺼번에 하는 이유가 그래 있구나.
예, 요즘에는 이제 가공 공장에도 요런 제품이 들어와야 이제 일감이 들어옵니다.
그냥 일감이 들어오고 그걸 또 맡기고 공차를 없애는 거예요, 이제.
예. <laughs> 예, 못 맞추니까. 지금 전부 다 그렇게 해가지고 보면은 이제 요렇게 구멍이 요렇게 나 있습니다.
아.
기울어진 상태에서 이게 뺑글뺑글 돌아가면서 이제 구멍이 뚫리는 것이, 예, 예,
이게 비스듬하게 구멍이 나 있어.
그러니까 축이 아예 달라져야
비스듬하게 이렇게 나와 있어요.
아,
되니까.
여기는 넓고 여기는 이렇게 관통이 돼가지고,
여기서 이쪽으로 몰리네.
아, 요래 되네.
예, 요렇게 돼요.
맞네.
그러니까 이제 터보차저도 이렇게 생겨가지고 이렇게 깎는 것처럼 똑같이 깎을 수 있는 겁니다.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근데 프로그래밍이 안 됩니다. 그 프로그래밍 하는 데는 또 다른 프로그래밍을 몇 천만 원 주고 사서 해야 됩니다.
아, 또 했어야 되네. 사장님, 주로 그러면 사장님 회사에서는 뭘 만듭니까?
인가공이라고 해가지고 도면 주면 다 깎아줍니다.
예, 예.
예, 근데 이제 어떤 거를 깎아주느냐에 따라서 이제 가격하고 이제 그래야 되는데, 지금은 방산하고, 일이 방산하고 조선밖에 없어요.
아, 음, 예. 아,
예, 조선도 다행히 5축 때문에 배 엔진에 들어가는 부품이 들어가서,
예. 또 돌아가고. 그럼 주로 거래하는 업체들이 그러면 어느 업체라고 보면 됩니까?
저는 하청에 하청이 되죠.
하청이 하청.
예.
그러면 결국은 뭐,
사용처는 이제 현대엔진이라든가 그런데, 로템이나, 아까 보신 로템이라든가 그런데, 그쵸, 예, 예.
현대엔진, 로템, 그 다음에 그 방산산업의 나라 그 하는 그 제품들. 아, 그 하나 거.
화낙고도 요즘 많이 들어오고, 예.
아, 그럼 미사일.
미사일이라든가 그런 것도 많이 들어오고, 예.
아, 또 우리 또 쟁이들이 이런 거 보면, 와, 또 막 이래가지고 막, 와, 가슴이 두근두근 뛰는데.
나도 막 관심 많은.
<laughs> 어쨌든 사장님 좀 잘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예, 예.
샘플 먼저 받고, 또 우리 또 진짜 테스트 해보고, 그렇게 해서, 예.
예. 예, 10개만 다 깎아가지고 해놓으면은 나머지 깎는 거는 금방 깎거든요.
예.
준비하는 시간이 걸려서 그렇지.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예.
그러면
브러치 가공한 집, 예.
브러치 가공하는 데 가서, 뭐, 예.
예, 그거 전화해놨습니다.
지금 디젤들은 다 빠지고 있거든요.
네. 아, 디젤차 더
센터에서 뭐라 하냐면은, 바깥에 요크 제작해서 나오니까, 그거 가서 수리하라.
아,
안 그러면 저건 디퍼런셜 갈아야 되고, 프로펠러 샤프트 갈아야 되니까, 돈이 뭐 700, 800, 900까지 올라가 버리는데. 그럼 차값이 F10 바디 같은 차값이 지금 좀 오래된 건 500만 원도 주고 사는데,
키로수 많은 거는 500 주고 사지.
500 주고도 사는데, 요거보다 배꼽이 더 커버리는데 누가 수리하겠냐고. 폐차지 뭐 따지고. 구관계 때문에. 그러니까 우리 같은 사람들이 그걸 만들고 있는 거야.
정품을 지금 가면은 이제 맡겨놓은 게 있거든요.
네.
그거를 본 그 공구 만드는 이제 경기도 쪽에 올려가 거기에서 이제 그 3차 측정이나 스캔 해가지고 거기에 전문으로 만드는 집에서 만들어 내려와.
네. 네, 네, 네. 치수를 다 측정해갖고, 와, 이거, 와, 하게 되네. 그죠? 딱 들고 갖고 네. 아.